녹동항이 참 아름답습니다. 서울에서 왔어요. 여기 너무 좋은데요? 우리가 5월 18일 날 여기 여행 오려고 그러는데
저기 거금도도 가보셨어?
거금도요? 거기 가보려고요. 금산이죠, 금산.
예, 예.
그 내일 가는, 그 다음날 가는 거 1박 2일로 여행 오는. 아이고, 뭘 사오셨어요?
예.
정말로 저기가 거금대교예요? 옛날에는 배 타고 갔는데.
예.
저기 멀리 보이는 다리.
예, 서럽다.
아, 여기도 저녁에 뭐 먹기 좋게 돼 있네, 그죠?
저 안에도 들어가서
여기가 공원인가?
저기서 해 떠갖고 와서.
해 떠가지고 와서.
예.
아, 녹동 이렇게 멋지게 변했어요.
다 이런데
우리 저기 호텔에서 잘 거예요. 저기 썬비치 호텔.
아, 저기요?
저기가 제일 경치가 좋고 그러네요. 그러면 또 소주도 한잔 하셔야죠.
그렇죠.
<laughs> 그럼 회 또 오셨어요?
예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 녹동 좋아요.
아이, 그 불편한 사람이 그렇게 나가야지 자리는.
앉아있구만.